그런가 하면 빗길에서 음주운전을 하던 30대 남성이 앞서가던 자전거를 들이받아 60대 노인을 숨지게 했습니다. 알고 보니 숨진 피해자는 자신의 어머니였습니다. 황현구 기자입니다.
어제 새벽 청원군 미원면의 한 정미소 앞 도로. 35살 김모 씨는 면허정지 수치인 혈중 알코올 농도 0.081%의 음주 상태에서 승합차를 몰았습니다. 김 씨는 장대비가 쏟아지는 가운데 커브길을 돌다 앞서가던 자전거를 미처 발견하지 못하고 들이받았습니다.
밤에 장대비가 오는 가운데 시야 확보가 안 된 상태에서 앞서가던 그 자전거를 미처 발견치 못하고 사고가 난 것으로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.
황급히 내려 쓰러진 60대 할머니를 본 김 씨는 자신의 눈을 의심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. 바로 자신의 어머니였던 것입니다. 김 씨는 서둘러 어머니를 인근 병원으로 옮겼으나 병원에 도착하기도 전에 숨을 거두고 말았습니다. 김 씨의 어머니는 이웃집에 놀러갔다 자전거를 타고 귀가하던 중 이 같은 변을 당했습니다.